안녕하세요. No one has to die. 이번엔 지금 이걸 중간에서부터 시작할 수가 있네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를 갑시다. 이번엔 트로이랑, 아니 그래, 이 회사 새끼랑 회사 사장 새끼랑 얘랑 목숨을 거는 걸 하는 건데 갑시다. 사장, 아니 잠깐, 잠깐, 사장을 살려야지. 그래, 사장을 살립시다. 사장을 살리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안 돼요. 됐다. 이제 새로운 엔딩을 볼 수 있겠군요. 불이 꺼졌습니다. 캐주얼티, 스티브. 좋은 결정을 내렸네. 이 결정을 후회하지 않게 해주지. 미안해요, 크리스타나. 한 명밖에 살릴 수 없었어요. 크리스티나? 아, 알았어요. 괜찮아요. 내가 한 짓을 한 짓 다음에 나에게 말을 하지 않아도 이해해요. 우리가 여기를 어떻게 빠져나갈 건가? 한 명이 말을 안 하는데. 저는 그녀가 아직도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노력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냥 지금은 너무 감정적으로 큰 그것 때문에 말할 수가 없는 거겠죠. 알았어. 알았어. 뭐 어떻게 됐든 계단을 찾았어. 지하 1층으로 올라갔습니다. 크리스타나, 그냥 알아두라고 말하는 건데요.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 당신에게 얼마나 끔찍한 일이었는지 난 이해해요. 난 정말로 미안해요. 너무 그러지 말게나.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네, 자네는. 계산 끝. B1층에, 지하 1층에 불이 있습니다. Two casual, 아, 피할 수 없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어요. Two casualties are unavoidable이래. 잠깐, 두 명이 피할 수가 없다고? 말도 안 돼. 그러면 우리 둘 다 죽는다는 거 아닌가? 모두 끝났어. 우리 모두 끝났다고. 너 아니야! 그 둘은 둘 다 죽을 순 없어요. 그럴 수 방법이 없습니다. 이게 끝날 거라고 생각해요. 끝날 합니다. 좋아요.
난 당신 둘 같은 사람이 있는 세상에 사느니 그냥 죽어버릴 거예요. 크리스티나, 리오넬, 정말 미안해요. 내가 그대들을 죽이게 된다니. 괜찮소. 당신이 할 수 있는 일 없었을 것이오. 아니요, 그는 스티브를 살릴 수 있었어요. 당신을 죽이고요. 지금은 그럴 시간이 아니네. 잘 있게나, 두 명 다. Just because you're about to die doesn't mean you're a saint. 당신이 지금 당장 죽을 거라고 당신이 성인이 되는 건 아니에요. 당신 둘 다 지옥불에서 타 뒤져봤으면 좋겠어요. 크리스타나, 그러지 말아요. 당신의 마지막 시간을 이렇게 낭비하지 말아요. 내가 그래야지 말아야 할 이유를 한 개라도 줘볼래요? Urgent, please enter your security system orders immediately. The chat system has been locked until your decision is made. 당장 결정을 내리십시오. 챗 시스템은 닫혔습니다. 다 죽네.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아저씨가 불을 뛰쳐 지나가 볼래요? 안 돼, 안 돼, 안 되나? 안 돼, 이거. 끝났어. 아이고. 이게 뭐야. Bad end래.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가능성을 찾아보십시오. 야, 이건 너무 짧으니까 이걸 갑시다. 이번에는 여자를 살려봅시다. 아, 미안해요. 엔딩을 보려면 그대가 죽는 거밖에 없어요. 하... 사망자 크리스티나, 미안해요. 듣고 싶지 않아. 네가 만약에 미안하다면 내가 내 말을 들었었어야지. 난 결정을 내렸어야 됐어.
나는 네가 행복하길 바라진 않지만 내가 뭔 일을 저질렀는가에 행복하길 바라진 않아. 그냥 닥치라고. 이건 모두 다 거짓말이야. 이건 다 악몽이라고. 너 지금 계속 있지, 크리스? 크리스가 계속 있으면 대답을 해줘. 날 또 무시하는 거지, 그치? 스티브, 이해해요. 지금은 너무 힘들 거라는 걸. 지금 상황을 인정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걸. 하지만 움직여야 돼요, 스티브. 그래서 뭘 할 수가 있는데, 크리스타나가 당신을 위해서 방금 죽었어요. 당신이 만약에 여기서 나가지 않는다면 그녀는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죽은 게 돼버려요. 그래, 그래. 난 여기서 빠져나갈 거야. 이건 모두 다 개소리라는 거고, 개소리라는 거고, 결국엔 크리스가 나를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야. 살아있어서. 그니까 내가 크리스가 이걸 메시지를 적고 있었는지 어떻게 알아? 그치? 그래, 나 준비됐어. 나는 이제 ground level 지상층으로 갈 거야. 그녀를 다시 보는데 너무 기대가 된다. 그래, 조금만 더 가세요. 저기 뭔가 파란색 팔이 있는 blue desk가 있어. 네가 아까 말했던 그 파일 있잖아. 그게 똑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Secret code가 또 있어. 아, 이거, 아, 더 문을 한 개 더 조종할 수 있게 해주는 거 아닐까, 이거? 스티브, 아직 있어? 스티브. 내가 알았어. 내가 말했잖아. 그녀는 살아있어. 오, 그녀는 살아있다고! 뭔 소리야? So there was a file next to the one with the secret code. Secret code가 적혀있는 파일 옆에 있는 게 있었는데 내가 그걸 봤을 때 난 그걸 꼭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 Phoenix Experiment라고 적혀 있었어. 적혀 있었다고? 적혀 있다고? Cockatiels를 말하는 거야 지금? 그 새들? 새들 1000마리 산 거? 그냥 내가 설명하게 해줘. 그냥 이해는 많이 못했는데 내가 이해를 한 걸 말하자면, 그러니까 피닉스 Corporation은, 피닉스 회사는 One day you're going to buy or to say. 그러니까 얘네들은 뭔가 실험이 있었는데, 야, 야, 잠시만. 실험이 있었는데, <laughs> cockatiels를 많이 사고 얘네들한테 무슨 phrase, 그니까 무슨 문장을 말하는 걸 가르치려고 그랬던 거야. But every time they had enough birds for the experiment. 근데 걔네들이 항상 그 실험할 만큼 새가 많았을 때 they would just randomly decide to increase their sample size. 그냥 걔네들은 랜덤적으로 샘플의 사이즈를 증가시키려고 결정을 했어. All in all, all in all, they bought around 6 million cockatiel. 600만 cockatiel을 샀다고? They stopped buying them the day something weird happened. 뭔가 이상한 일이 생겼을 때 걔네들 사는 걸 멈췄어. One of the cockatiels they bought already knew the phrase they were going to teach it. 걔네들이 샀던 cockatiel이 걔네들이 가르치려고 했던 문장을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 이상하네. 그 팔았던 사람이 이걸 뭔 일이라는지 이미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 그리고 그 실험을 망치려고 그랬던 거 아닐까? 내가 끝내게 해줄래? So they tagged this special cockatiel that already knew the phrase. 그러니까 걔네들이 이 phrase, 이 문장을 알고 있던 cockatiel을 태그해가지고 아, 이 phrase를 다른, 이 문장을 다른 cockatiel에서 가르치게 했어. But the experiment didn't end there. 하지만 그 실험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 They ran each and every one of the cockatiels through some kind of machine. Cockatiel을 무슨 기계에다가 집어쳐넣었다고? It was worse than Chris had thought. 크리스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했었어. They all died. 모두 다 죽었다고? Except one. 한 마리를 빼고 다 죽었다고? The bird that they marked. The one that already knew the phrase was fine. 그 문장을 알았던 새는 괜찮았던 거야. 뭐라고? What sort of machine works like that? 무슨 기계가 그딴 식으로 작동해? 나도 모르겠어. The paper tells very little about the machine itself. 이 종이는 이 기계에 대해서는 매우 적게 설명을 하고 and what it does say I don't understand. 이게 한 거는 도대체 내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뭔가 이상한데. 하지만 how does this tell you Christina is alive? 크리스티나가 살아있다는 걸 어떻게 이걸 말하는 거야 이게? I'm sorry, I'm all over the place right now. 내가 지금 정신이 없어. 그러니까 여기 있어. The phrase that the birds were taught. 그 새들이 배웠던 문장을 말이야.
하? 크리스타는 산다 했어. 스티브, 괜찮아? 아, 진짜로. 이게 진짜 말하는 거라니까. 이 테이퍼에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거라니까. 하지만 이게 사실이어도 그 문장이 뭔 의미를 하는 건지 우린 모르잖아. 뭔 말하는 거야? 크리스 lives. 크리스가 산다고. 그때는 시간 그녀가 산다는 거잖아. 하지만 우리는 그 실험에 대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어. 아, 어떤 의미가 될 수도 있잖아. 얘 크리스티나의 엄마가 크리스티나 이름이 똑같았다 그랬던 것 같은데. 스티브? 야, 연락을 계속해야지. Sorry. 지금 타입할 시간이 없어. 지금 난 빨리 빠져나가지고 크리스를 만나야겠어. 안 돼! 말하라고! 내가 찾으러 갈게. 스티브 end. 엄마가 살았다는 거야?